안녕하세요 팬 여러분, 지성준입니다. 시즌 끝나고서 어떻게 잘 지내고 계세요? 어, 올 한 해 정말 응원 열심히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이제 시즌 다 끝났으니까 이제 크리스마스도 이제 좀 있으면 다가오는데 가족들이랑 좋은 시간들 많이 보내시고, 어, 연인들, 연인분들도 크리스마스 재밌게 보내시고요. 저는 도겸이랑 놀 예정입니다. 진이랑 Merry Christmas.
안녕하세요. 한화이글스 최재훈입니다. 야구 경기가 없어서 많이 심심하시고 재미없으시죠? 하지만 메리 크리스마스가 있습니다. 가족들과 함께 즐기면서 스키장도 놀러 가시고 좋은 추억 만드시기 바랍니다. Merry Christmas!
네, 안녕하세요. 한화이글스 김태균 선수입니다. 올 한 해 팀이 목표하는 그런 성적을 음, 내서 굉장히 기분 좋은 시즌이었고 어, 팬들도 굉장히 즐거웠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내년에도 팀이 기대하고 목표하고 또 팬들도 기대하는 그런 멋진 시즌이 될 수 있도록 겨울에 열심히 어, 준비 중이니까 좋은 성적으로 예, 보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따뜻한 연말 어, 가족들과 함께 잘 보내시고 저는 내년에 야구장에서 또 뵙겠습니다. 연말 잘 보내시고 Merry Christmas.
안녕하세요. 한화이글스 김성훈입니다. 네, 이제 곧 크리스마스인데 크리스마스 꼭 행복하고 좋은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어, 이제 크리스마스 기준일로 개막까지 팔십구 일 정도 남았습니다. 네, 얼마 안 남았죠? 네, 일단은 크리스마스 잘 보내시고 날씨 추우니까 항상 감기 조심하시고 좋은 시간 보내세요. Merry Christmas! 안녕하세요. 한화이글스 김성훈입니다. 우리 산타가 좋은 선물 준비했습니다. Merry Christmas!